안녕하세요. 부동산 데이터입니다. 지금 보시는 단지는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송파동부 센트럴 아파트입니다. 세대수는 206세대이며 04년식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이며 32평 단일 타입입니다. 현재 호가는 고층이 14억 원이며 실거래가는 13억에서 14억대입니다. 200세대밖에 안 되는 이 아파트는 24년 5월에만 5건 거래가 됐습니다. 보통 세대수 작은 단지는 환금성이 좋지 않아 거래가 잘 안되는데 유독 이 아파트만 인기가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약 1만 세대에 달하는 송파구 대장 아파트 헬리오시티 바로 옆에 위치하기 때문입니다. 헬리오시티가 입주하면서 단지 주변의 인프라, 환경 등을 개선했고 그 수혜를 송파동부 센트럴도 누리게 됐습니다. 커뮤니티, 조경 등 때문에 누구나 신축 대단지 아파트에 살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신축 대단지 입주로 천지개벽한 동네에 있는 서울 역세권 가성비 아파트 단지 8곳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선정 기준은 세대수 300세대 이상, 최근 실거래가는 3개월 이내, 호가는 9억 이하의 단지로 선별했습니다. 매물은 4층 이상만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8위입니다. 8위는 강동구 둔촌동 둔촌 신성미소지움 아파트입니다. 460세대이며 2개 동이 있습니다. 98년식으로 용적률 387%이고 주차대수는 세대당 1.04대입니다. 단지에서 5호선 둔촌동역까지 도보 10분 걸립니다. 단지 앞에 한신초, 한신중이 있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중앙보훈병원까지 도보권으로 응급시 유용합니다. 일자산도 걸어서 갈 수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무엇보다 주변에 전국 최대 규모인 1만 2천세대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올해 11월부터 입주 예정으로 엄청난 파급 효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규모 신축 단지는 구매력, 인프라, 소득 등을 갖춘 곳으로 주변 환경 개선으로 간접적 효과가 기대됩니다. 26평 매매가는 6층이 8억 9천만 원이며 전세가는 4층이 4억 3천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6월 16층이 4억 3천만 원에서 21년 9월 15층이 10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16층이 8억 3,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4억 500만 원 상승해 194% 수준입니다. 뒤로 갈수록 호가는 점점 더 하락합니다. 다음은 7위입니다. 7위는 동작구 노량진동 신동아리버파크 아파트입니다. 1696세대이며 7개 동이 있습니다. 01년식으로 용적률 324%이고 주차대수는 세대당 1.25대입니다. 단지에서 7호선 장승배기역까지 도보 10분 걸립니다. 동 위치에 따라 영본초와 노량진초로 배정되는데 다소 거리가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단지 앞 동작하이팰리스 입주공사로 다소 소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동에서 한강뷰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9,000세대에 달하는 노량진 뉴타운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노량진 24568구역에 이어 7구역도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아 이주와 철거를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원래 고시촌 구역은 존치관리구역으로 구분해 뉴타운 사업에서 배제했지만 노후도 요건과 환경 개선 필요성, 온라인 강의 활성화, 공무원 채용 인원 감소 등 복합적 요인으로 토지 및 건물 소유자는 물론 구도 개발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2025년 동작행정타운 입주 예정으로 장승배기역을 기점으로 노량진이 재탄생해 신동아리버파크 아파트는 입지 개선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을 전망입니다. 노량진은 한강, 서울 주요 업무지구와 모두 가까워 입지적 경쟁력은 아주 높은 곳이며 다만 건축비 급등 등 분담금이 높아진 상황에 개발 진행 속도가 빨라지는데 제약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25평 매매가는 5층이 8억 6천만 원이며 전세는 매물이 없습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6월 17층이 4억 1,700만 원에서 21년 9월 15층이 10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8층이 7억 9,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3억 7,800만 원 상승해 191% 수준입니다. 다음은 6위입니다. 6위는 서대문구 북아현동 두산 아파트입니다. 956세대이며 6개 동이 있습니다. 99년식으로 용적률 350%이고 주차대수는 세대당 0.74대입니다. 북아현동은 도심 4대문 접근성이 좋으며 여의도, 종로, 광화문 등 업무지구와 가깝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에서 2호선 이대역까지 도보 10분 걸립니다. 단지 바로 옆에 북성초가 있어 초품아입니다. 또한 한성중, 한성고, 이대 등 초중고 연계성이 좋습니다. 이대역 상권이 가까워 편리합니다. 또한 연세 세브란스까지 도보권으로 응급시 용이합니다. 다만 언덕에 위치하는 게 단점입니다. 7,000세대가 넘는 북아현 뉴타운 개발의 중심지로 아현동 뉴타운과 연계, 빌라촌이 신식 아파트로 변신해 입지 개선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모델링을 추진 중입니다. 24평 매매가는 고층이 8억 원이며 전세는 8층이 5억 5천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6월 9층이 4억 원에서 21년 12월 7층이 10억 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7층이 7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3억 9천만 원 상승해 198% 수준입니다. 다음은 5위입니다. 5위는 성북구 장위동 꿈의숲 대명루첸 아파트입니다. 611세대이며 9개 동이 있습니다. 08년식으로 용적률 248%이고 주차대수는 세대당 1.31대입니다. 단지에서 6호선 돌곶이역까지 23분이 걸려 걸어가기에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 북서울 꿈의숲이 있어 쾌적한 공기를 자랑합니다. 26년 7월에 동북선 개통 예정으로 교통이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장월초품아 단지로 학부모님들은 걱정이 없습니다. 장위뉴타운 개발 사업으로 입지 개선은 물론 단지와 연계성까지 좋아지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단지 옆 장위 3구역이 정비사업 최초로 재개발 사업이 취소됐지만 657가구로 재탄생하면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24평 매매가는 9층이 7억 7천만 원이며 전세는 3층이 5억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6월 15층이 4억 원에서 21년 8월 15층이 약 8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3층이 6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2억 9천만 원 상승해 173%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4위 소개합니다. 4위는 동대문구 이문동 이문이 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1378세대이며 19개 동이 있습니다. 03년식으로 용적률 251%이고 주차대수는 세대당 1.17대입니다. 단지에서 1호선 이문역까지 도보 5분 걸립니다. 다만 1호선이 업무지구와 접근성이 다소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문초까지 도보 5분 소요됩니다. 의릉, 천장산, 중랑천 등 도보권으로 자연친화적 단지입니다. 현재 한창 공사 중인 이문이경 뉴타운 개발의 수혜지역으로 추후 이문 2구역까지 역세권 시프트로 개발이 완료되면 주변 환경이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25평 매매가는 11층이 7억 5천만 원이며 전세는 19층이 4억 6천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6월 8층이 4억 1,500만 원에서 21년 7월 19층이 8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9층이 7억 1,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약 3억 원 상승해 172% 수준입니다. 다음은 3위입니다. 3위는 동대문구 답십리동 답십리대우 아파트입니다. 319세대이며 4개 동이 있습니다. 02년식으로 용적률 301%이고 주차대수는 세대당 1.24대입니다. 2호선 신답역이나 5호선 답십리역이나 경의중앙선 청량리역까지 도보 15분이 넘어 역 접근성이 애매합니다. 다만 단지 옆에 전농초, 동대문중이 있어 자녀 키우기는 좋습니다. 또한 2029년에 국내 최고 수준의 서울시립도서관이 들어서 랜드마크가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전농 답십리 뉴타운 개발로 단지 주변 환경이 새 아파트로 천지개벽하면서 좋은 동네로 변했습니다. 또한 청량리역 일대에도 개발 바람이 불고 있어 환경 개선 연계성 수혜가 기대됩니다. 26평 매매가는 9층이 7억 3천만 원이며 전세는 매물이 없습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7월 16층이 3억 7,500만 원에서 21년 4월 16층이 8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4층이 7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3억 4,500만 원 상승해 192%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2위 소개합니다. 2위는 서대문구 남가좌동 남가좌현대 아파트입니다. 1155세대이며 10개 동이 있습니다. 99년식으로 용적률 328%이고 주차대수는 세대당 1.14대입니다. 가좌동은 DMC, 광화문, 여의도 등 주요 업무지구와 가깝습니다. 단지에서 경의중앙선 가좌역까지 도보 18분 걸립니다. 오히려 버스를 이용해 신촌, 광화문으로 가는 게 더 편리합니다. 평지 대단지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재울초까지 도보 2분으로 초품아 수준입니다. 홍제천으로 산책이 가능합니다. 단지 주변이 가재울 뉴타운 개발로 입주했으며 상권 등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26평 매매는 7층이 7억 원이며 전세는 중층이 3억 8,500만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6월 4층이 3억 6,700만 원에서 21년 9월 18층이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17층이 6억 5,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2억 9천만 원 상승해 179% 수준입니다. 다음은 대망 1위입니다. 1위는 은평구 수색동 이편한 세상 수색의 코포레 아파트입니다. 976세대이며 12개 동이 있습니다. 03년식으로 용적률 252%이고 주차대수는 세대당 1.1대입니다. 수색동도 DMC, 광화문, 여의도 등 주요 업무지구 접근성이 좋습니다. 단지에서 경의중앙선, 수색역까지 도보 15분 걸립니다. 수색초까지는 도보 12분 소요됩니다. 다만 높은 언덕에 위치하며 은평터널 앞으로 환경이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숲세권으로 공기가 맑습니다. 단지에서 역까지 환경이 과거 판자촌에서 수색 증산 뉴타운 개발로 20년식 이후 신축 대단지들로 싹 바뀌었습니다. 25평 매매가는 11층이 6억 2천만 원이며 전세는 14층이 4억 원입니다. 실거래가는 2017년 6월 7층이 3억 5,400만 원에서 21년 8월 6층이 약 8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7층이 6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2017년 가격 대비 최근가는 2억 6천만 원 상승해 174% 수준입니다. 이상으로 서울 9억대 이하 가성비 단지 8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